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강릉행 기차에 타 있습니다. 일단 먹고 가방 정리를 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강릉역입니다. 오늘 강릉으로 놀러 왔어요. 예! 그러게 바람이 많이 부네. 아이 눈부셔. 아이 너무 눈부셔. 일 년 전에도 여기 왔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사진 찍었었는데 이렇게 일 년 있다가 또 왔네요. 얼마 전에 속초도 놀러 왔어서 강릉역은 되게 오랜만은 아닌데 사진 찍어줘?
음. 찍어줘.
바다에 왔습니다. 여기는 강문해변과 경포해변 그 사이쯤이라 그랬어요. 예쁘죠? 아, 근데 해가 지금 여기 있어가지고 눈을 뜰 수가 없어. 너무 눈부셔. 예쁘다. 바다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짜잔. 우와, 여기서 보는 view 너무 예쁘다. 그지? 예쁘지?
바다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반짝반짝거려. 이쪽에 소원 성취 조형물이 있대요. 원형 안에 동전이나 아끼는 물건을 던지면 액운을 막아가지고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진대. 아끼는 물건을 던지라는데? <laughs> 디카 던져, 디카. 여기.
동전을 던져야지.
아, 꽤 멀구나.
던지는 건 나도 찍고 싶은데?
던지는 건 내 영상으로 찍어줄게.
던진다, 나.
던져.
슝!
헐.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어디로 들어갔어?
못 봤냐? 저 가운데 동그라미로 딱 들어갔는데.
아, 진짜?
내 영상에 있지?
어... 쉽니?
엄청 쉬운데?
야, 진짜 잘 들어갔다. <laughs> 소원을 빌고 있어요. 엄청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laughs> 뭐 바래? 뉴이스트 대박? <laughs>
대박나다.
나도, 나도 한번 해보자.
언니도 할래? 간절한 마음으로 일단 던져야 돼. 던지는 거 찍어야 돼?
그냥 영상으로 그냥 계속 놔둬줘.
아, 쉽지?
어, 쉽네. 기도해. 예쁘다. 저희는 이제 이제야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어, 강릉 하면 초당 순두부를 먹어야 한다 이래가지고 순두부집에 왔어요. 어디냐면 짜잔, 여기 강릉 동화가든. 어디, 아, 여기네. 우리가 저 뒤에서 뒷문으로 갔다가 다시 삥 돌아서 여기로 왔어요. 이거는 모두부 반모. 찍어줄게. 진짜 맛있다. 깻잎이랑. 아, 나왔다. 초당 짬뽕 순두부. 뜨거워, 근데. 엄청 맵지 않다. 응. <clears throat> 그래서 먹을만하다. 어, 맵긴 매운데 왜 그 짬뽕 하면 막 엄청 매운 그 느낌은 아니어서.
순두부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그런가? 국물도 많이 맵진 않은 것 같아. 되게 예, 예쁜 척하며 웃네.
<laughs> 저희는 밥을 다 먹고 나왔어요. 저기 진짜 맛있고 우리가 한 열 시 반쯤 갔을 때는 웨이팅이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 들어가고 얼마 안 있어서 금방 만석이 돼가지고 그때 이후로 엄청 웨이팅이 많더라고요. 지금 나올 때도 지금 나 이제 한 열, 열한 시 반 막 됐겠지? 열한 시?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 이십삼 분.
그러니까 지금 딱 점심시간대라 사람이 좀 있네요, 여기가. <coughs>
온 길로 그대로 가면 돼, 다시?
몰라, 가는 길은 나, 나, 나 안 봐서.
오는 게 뭐야, 도대체?
보는 게 뭐냐고? 너.
엄마. <laughs> 잘 봐줘야지, 그러면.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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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넘어질 뻔하고 막 이러는 거 구경하는 거. 암튼 허난설헌에 갈 거고요. 걸어서 십 분이라니까 약간 소화도 시킬 겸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념관에 먼저 볼래?
그래.
그리고 돌아다니자. 뭘 알아야 보이지.
그래. 그래, 그래. 응.
더 많이 넣은 사람이
응.
커피 사주기 하자.
어?
커피 사주기 하자.
그래. 내기하는 거야. 이거 많이 넣은 사람이 커피 사기. 야, 이거 절대 안 될 것 같다. 해봐. 야, 느낌이 오지 않아? 절대 안 될 것 같다는? 해봐. <laughs>
아, 될 것 같은데. 좀만 가까이서 해볼까, 우리?
될 것 같다고? 와! 이거 봐봐. 이거 너무 이쁘고 조그매.
아!
허균 허난설헌 기념관.
나와줄래, 이제?
<laughs> 저희는 허균 허난설헌 생가에 왔어요. 기념관도 쭉 둘러보고 이제 생가 보고 있어요. 되게 넓다. 옛날에 이런데 이렇게 조용한데 이렇게 살면 이렇게 막 시상이 더 잘 떠오르고 그랬을까? 진짜 고요해. 이런 집에 몇 명이나 살았을까?
이 정도 규모면 뭐 이제 양반이니까 노비들도 살고 뭐 이제 아까 거기만 봐도 할아버지 뭐 그 아빠 아빠한테 부인만 둘 그리고 자녀들이 셋, 셋 있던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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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맞아.
셋, 셋 있고 거기 이제 수행하는 그 몸종들이 양반들은 인당 한 명씩은 붙던데.
그러면 여기도 되게 바글바글 했겠네. <laughs> 조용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음. 도르마무?
<laughs> 여긴 어디?
어? <laughs> 임가화원?
<laughs> 임가원. 어? 정말 여긴 어디? 오잉?
우리 나가는 길이 음, 이렇게 돌아왔나 보다.
아, 그랬나 보다. 여기 입구 이제 아니까. 임가화원 정도는 아니야.
임가화원은 정말 부자였어. 대륙의 스케일. 다음번 카메라 뭐 사지?
저희는 바다에 왔어요.
바다다.
후, 바다다. 바다다. 우와. 근데 동해는 올 때마다 이런 것 같아요. 해가 떠 있을 때는 너무 눈이 부셔. 바다를 바라보고 찍기엔 너무 눈이 부시고, 바다를 내가 보면서 찍으면 바다가 안 나오고. 그래서 바다는 언제 와도 너무 좋아해. 와, 아트! 아, 어제 이거 젤레이 스티커 붙였는데, 어젯밤에. <laughs> 저 바다 구경 다 하고 버거 먹으러 가자. 짜잔! 저 작년에 한번 왔었던데 여기 요 곰 있는데 여기 피터콤마 여기 한 번 더 왔어요. 햄버거 먹으러. 그때 정말 맛있었거든요. 가게 들어왔어요. 저번에 왔을 때는 진짜 사람이 많았었는데 지금 시간이 헉?
한 시 십오 분밖에 안 됐네? 우리 열한 시에 밥 먹고 지금 두 시간 뒤에 또 밥 먹으러 온 거. 아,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냥 평일이라서 사람 별로 없구나. 그래서 오늘은 되게 한적한 가게네요. 가게 너무 예쁘죠? 가게 너무 예쁘죠? 음, 카페가 너무 예뻐요. 카페 아니지? 카운터도 예뻐.
가운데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맛있는 냄새. 아, 여기 파인애플이 왕 크게 들어있구나.
응.
요거는 파인 베이컨 버거. 그리고 얘는 야, 피터버거. 아, 햄버거 무너진다. 근데 나 진짜 입술 안 지워졌다. 다 바를 필요도 없어. 이거야, 이거.
그거 진짜 잘 안 지워지긴 하다.
어, 이거 나 지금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 사는 틴트야. 똑같은 색. 오일만 발라줘야지. 오일 틴트. 오늘 연 가방 파우치인데 왜 이렇게 꼬질꼬질해졌지?
가방에서 물 묻은 거 아니야?
오늘 파우치 첫 개시했는데 이거 봐요. 여기. 헐. 엄청 꼬질꼬질해. 콜라 한 잔 더 마시고 갈까? 짜잔. 타르트랑 요거는 오렌, 오렌지 라떼랑 이거는 딸기 타르트.
저희는 택시를 타고 중앙시장으로 왔어요. 중앙시장을 돌아보고 여기서 간식들도 좀 먹고 그럴 거예요. 보니까 저의 여행은 항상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이러는 것 같아요. 먹는 게 굉장히 많은 여행입니다. 배가 꺼지지 않았는데 또 중앙시장에서 뭘 먹을 거고, 그러고 나서 또 먹을 데를 갈 거고. 어, 짜잔! 김치 치즈 호떡이에요.
천 원씩.
맛있어? 이제야 제가 벌써 지금 영 카메라에다 대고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두 번을 했는데 두 번 다 녹화를 안 했어요. 아무튼 저는 이게 엄지네 포장마차에서 꼬막 비빔밥을 사고 샀어요.
걸어가 볼게요.
원래는 여행 계획 짤 때는 우리 배부른 상태 보고 여기서 꼬막 비빔밥을 저녁으로 먹자 <laughs> 했는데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우리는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했잖아요, 지금.
먹기 위해
그래서 여기 포장마차에서 꼬막 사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식사?
생선집 버드나 버드나무브루어리.
강릉 오기 전에 알쓸신잡 강릉편 봤는데 거기서도 가기도 하고 한 곳을 갈 거예요. 걸어서 한 사십 분 걸리는데 우린 너무 배가 부른데 거기 가서 또 감자튀김도 먹고 할 거라 배를 꺼트리려고 걸어가려고요. 어, thank you. 추워. <laughs> 열심히 걸어가면서 얘를 소화시켜 볼게요. 감자전도 소화시켜야 되고 메밀전도 소화시켜야 되고 호떡도 소화시켜야 되고 그 전에 먹은 타르트도 소화시켜야 되고 소화시킬 게 너무 많아. 아무튼 열심히 소화시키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까.
Go go! 저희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버드나무, 버드나무, 버드나무예요. 여기는 맥주 양조장을 개조해서 맥주를 파는 곳? 이런 데를 와봤어요. 한 오십 분? 사십 분 걸어서 왔어요. 짜잔!
<laughs> 지금 여기 층에는 저랑 이모니 뿐이에요. 아직 이 시간에는 여기 사람이 많은 시간이 아니라 그런지 일 층은 만석이 되고 이 층은 저희뿐입니다. 좋아. 약간 졸렸거든. 뭔가 따뜻한 기운과 사진 찍을래? 이렇게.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laughs>
그렇게 찍는 거야? 틀렸어. 와, 우리. 아, 이거 이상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없는 것 같아.
귀 엄청 빨개. 나 목도 빨개?
안 보여, 여기가.
그림자 때문에 그냥 까매서 그래 보이는 건가? 귀 엄청 빨개졌어요. 이만큼 마셨는데 너무 빨개져서 뭐 피부에 열 올라서 그만 마셨어요.
지금 민지가 지금 눈이
이제 집에 갑니다.
진짜 알차게 준비했다.
어. 저희는 열차가 오면 들어갈 거예요. 이제 강릉역이거든요. 이제는, 이제는 집에 갈 시간입니다. 아홉 시 십칠 분. 이십 분에 내려가자고 했지?
응.
안녕. 이제는 서울에도 도착을 했고요. 이제 집에 갑니다. 너무 재밌는 강릉 여행이었어요. 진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집에 갈게요. 안녕.